오, 나 검은 색깔 사고 싶었는데.
주한아, 사람 열면 어떡해. 아니야, 이렇게 해봐.
소속사도 식생활 관리 까다로운 모양이더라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요. 오빠 안 돼.
빡빡한 곳은 몸무게가 늘어나면 끝이야, 끝.
이리 나와. <laughs> 주한아, 뭐하니? 승찬. 응? 승찬. 사장님, 주무시라고. 주무셔. <laughs> 응.
왜 그래? 예쁘다 해줘야지.
여기 앉아. 우와!
헤헤이.
이러냐 이거. 응?
어머니 소주.
그래, 차라리 재우지 마.
환경이 달라서 못 자는 걸 수도 있어.
잘 수가 없을 겨.
그런 시간이 될 수 있게 열심히 열심히 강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직 순서는 나오지 않았는데요. 가을 바닥에 뭐 있나 보고 있어?
서한아, 뭐해?
왜 안 나오는 거야? 다시 들어와 볼게요.
야, 서한아, 그거 아니란 말이야.
엄마 가방 뒤지러 갔어. 들은 틀어도 보고 우리 두다들 친구 빼고 우리 친구들은 <laughs> 이렇게 껴볼 수 있어. 여기 있어요. 꺼내볼까요? 손? 손 안 내밀 거야?
<laughs>
우리 애기 안 할 거야? 볼까?
서한아.
만져볼까?
승관.
와, 이거 뭐야?
서한아.
사이사이에 귀리가 꼈어요.
어디 봐.
생각보다 부드러워요.
서한아, 이거 봐봐.
귀리 느낌이 어때요, 우리 친구들?
야, 이놈의 새끼야. 너 얼른 나와. 얼른 나와. 뭐 웃고 있어, 이씨. 씨. 얼른 나와. 으, 진짜.
승관.
졸리나?
아니, 아까 차에서 자긴 해서. 아우, 덥다.
손이 까꿍. <laughs> 손이 까꿍. 해, 좋아? 응. 어, 됐어.
먹여줘, 동생.
어, 괜찮아.
어, 아 해줘.
줘. 아이고, 잘하네. 야, 네가 먹지 말고 애기 줘야지, 도현아. 애기 줘야지. 네가 다 먹고 있네. 야, 야, 애기 다 먹고 애기 줘.
아, 그거 왜 줘?
다 먹었는데 애기 왜 줘, 이거를?
그게 나쁜 얘기야? 그렇지 않아. 너 진짜 그건 알아라. 오히려 정말 이건 농담이 아니야. 내가 있는 것이 지금은.
너 뭐해? 수환아, 잘 잤어? 잘 잤어? 응? 아구 맛있어. 감자지, 감자.
하나 더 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진짜?
어.
오, 나 맛있는데, 수환아?
하나 더 샀어야겠다.
롤렉스. 그게 끝이야?
어.
어떡해.
하나 더 샀어야 돼, 그지?
음.
하나가 아니라,
두 개는 더 줬어야 될 것 같은데?
그니까.
우선 이불 깔아놓고. 빨고. 어, 맛있어. 엄마가 이식 줄 때는 이렇게 입 안 벌리더니. 너무해. 다 먹는 게 최고야.
두 개가 아니라, 잠깐만.
세 개?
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세 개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열, 12개. 12개. 여기에 두 개씩 깔아야 되니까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.
6개. 에이씨. 내가 이따 가가지고 3개 더 살게. 씨, 안 되겠다.
아, 힘들어 죽겠네. 자자, 우리 낮잠 자자. 낮잠 자자, 서하나, 우리.